안녕하세요. 세계적인 무명배우 김배우입니다. 자, 가을이 오니까 멋내기도 좋고 입을 옷도 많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뭘 입느냐 <laughs> 그거거든요. 여러분은 그런 고민 없으세요? 전 매일 해요. 아, 오늘은 뭐 입지 하고 말이죠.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낮에는 아직 덥더라고요. 그러니까 위에 뭘 좀 껴입기보다는 좀 단촐하고 단정하게 깨끗하고 고급지게. 아, 요즘 유행하는 올드머니 딱 그거 내 건데. 자, 그러면 옷장문 열기 전에 우리 브라더들 어떻게 입는지 그것부터 좀 확인하죠. 아, 진짜 가을이 오긴 왔네. 저렇게 니트 눈에 들어오잖아요. 그래, 니트 입기 좋죠. 근데 낮에 생각하면 아직 더워. 니트에 청바지 참 좋긴 한데, 아, 청청 이것도 좋지. 늘 가을마다 나는 청청을 참 즐겨 입었는데, 청청? 레이어드 워낙에 제가 좋아하는 거 껴입는 걸 참 좋아하는데 이것도 더워. 이게 참 좋은데 요건 좀만 있다가. <laughs> 아, 체크 남방이 있었네. 그렇지, 가을엔 또 체크 남방이잖아요. 진짜 청바지에다가 체크 남방 요렇게 입을까? 아, 이게 낫겠네. 그동안 너무 캐주얼적으로 갔던 것 같은데, 그렇지, 도회적인 느낌을 살려서 좀 댄디한 느낌으로 딱 이거. 아, 참 좋은데 올드머니로. 그래, 저런 비싼 가방 나도 있는데 오랜만에 저거 들고 한번 flex 뽐내볼까? <laughs> 아, 이거 좋은데. 근데 난 저런 파스텔 톤의 바지가 없어요. 이렇게 입기 너무 좋거든요. 근사하고 있어 보이잖아. 면바지? 면바지 있지. 면바지에 저렇게 하얀 셔츠. 아, 저것도 이쁜데. 면바지? 야, 이거 좋네. 우리 브라더는 자전거 끌지만 나는 스쿠터 끌고 딱 이렇게. 아니, 가슴팍을 어디까지 풀어야 돼? 나 저 정도 안 된대. <laughs> 요 정도는 되지. 내가 한 두 개 정도는 풀 자신 있죠. 요 정도는 돼. 안에 너입할까? 빼입할까? 빼입보단 너입이 나을 것 같은데. 그리고 오늘 컨셉이 좀 단정하게, 하지만 고급스러워 보이게. 그렇지, 너입이 나은 것 같아. 너입. 아, 이건데? 나 저런 바지가 있거든요. 저런 색깔에. 그리고 위에 셔츠가 까만색인가? 네이비인가? 아, 신발도 운동화야. 딱 내 스타일. 아, 이건데? 자, 이렇게 봤어요. 봤으면 또 실천 들어가야죠. 내가 형제들 잘 뒀다니까 답을 탁탁 주잖아요. 자, 그럼 답이 나왔어요. 밑에 슬랙스, 위에는 셔츠. 그럼 색깔만 맞추면 되거든요. 근데 이거 버렸나? 아, 작아졌나? 아, 내가 살쪘나? 아, 이거 맞춰봐야 되겠네. <laughs> 자, 갑시다. 자, 오늘 전 요래 입고 왔어요. 드디어 긴팔 셔츠를 입는 남자의 계절이 돌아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때가 가장 좋더라고요. 입을 옷도 많고 멋내기도 좋고 말이죠. 여러분도 셔츠 많이 있지 않으세요? 저도 많이 있어요. 뭐 색깔도 다양하고 또 패턴이 있는 것들도 있고 말이죠. 근데 그 중에서 오늘은 solid하게 아주 포멀한 이런 셔츠를 딱 입고 왔어요. 근데 요렇게만 입기에는 약간 좀 심심하다 하시면요, 이런 니트 타이 하는 센스 정도. 우리 남자들 일할 때만 이런 타이 합니까? 일상에서 나를 위한 작은 퍼포먼스로 요 정도의 소품들을 활용해 주는 거, 요거 즐거운 페피생활 꿀팁입니다. 아니면 요런 스카프 지금부터 하기 얼마나 좋아요. 이거 어려서 또 젊어서 하게 되면은 too much다, 너무 또 날티난다 이렇게 보이는데, 이제 우리 중년, 나이든 중년들이 하잖아요.
적당한 중년에 멋이 안 되니까 난 그래서 여러분에게 이런 거 강력 추천이요. 자, 그리고 이것도 어디서 샀는지 궁금해 하시겠죠? 이게 종로 3가 그 지하철인데 그 지하도 있잖아요. 거기 하니까 5,000원인가 6,000원인가 했었어. 그거예요. <laughs> 그거. 자, 그래서 위에는 이렇게 셔츠에 스카프까지 하고 밑에는 이거 저 골프 바지인데 일상복과 이전 스포츠웨어의 경계가 무너진 지가 오래됐잖아요. 특히 골프복은 일상에서 슬랙스 대용으로 쓰기에 너무 좋아요. 거기 이렇게 하얀 운동화 신고 오늘은 위부터 아래까지 요래 입고 왔어요. 어떻게 전반적인 느낌적인 느낌? 자, 오늘도 이렇게 입고 왔는데 거기에 스카프까지 했는데 그냥 집에 들어가긴 그렇고 어디를 가나. 내가 맨날 그 어디 새 옷도 이렇게 한잔하러 다니고 하니까 일도 안 하는 백수같이 느껴지는데 그렇지 않아요. 나름대로 일을 합니다. 방송도 하고 있고요. 광고도 나름 열심히 찍어요. 그 와중에 잠깐 짬을 내서 딴짓하는 거지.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전망 좋은 카페 가서 에스프레소 한잔 할까? 요래 입고 왔는데 당당하게. 아시오? 당당함이 패션의 시작과 끝이라는 거. 당당하게. <laughs> 자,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자, 그러면 에스프레소 한잔 하러 가죠. 쇼타임!